대한민국 석유화학이 정말 힘든 상황입니다. 매년 성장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희망적인 미래를 꿈꿨던 과거와 다르게 이제는 미래조차 없는 상황인지라 침체에서 아예 곧 소멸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죠. 당연히 여기에 연관된 산업과 지역은 분위기가 심각합니다. 이렇게 된 거는 중국의 석유화학 산업이 중국 정부 지원하에 엄청난 성장을 하면서 우리나라 주력 석유화학 산업을 무너뜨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가격도 싼데 품질은 또 보통 쳐준다라고 하면 당연히 소비자는 뻔한 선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판매를 그럼 못한 기업들은 또 과거 우리가 일본 석유화학 기업을 도태시킨 것처럼 일본 정부가 강제적으로 업계 구조조정을 한 것처럼 우리나라 기업들도 강제 구조조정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. 그렇기에 석유화학 업계에서 살아남기 위해 전기료 인하라도 정부에 요청을 하는 건데 정부가 참 난감한 상황에 빠진 거죠. 해줘도 문제고 안 해줘도 문제이니까요. 한전부채와 적자가 엄청난 상황도 문제고 누군 해주고 누군 안 해주면 또 그것에 반발해 산업용 전기료에 민감한 국민도 반발할 수 있고 중국이 또 자신있게 밀어붙이고 있는 석유화학이라 우리나라 정부가 지원을 해줘도 중국이 또 반발할 가능성도 높죠. 중국은 참 대놓고 해도 결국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다 라는 마인드가 확실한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애초에 지원해줘도 살아날 가능성이 사실은 영 없으니까 추후 무너지면 그걸 명분으로 정부가 이제 강제 구조조정만 할 가능성이 좀 남아있는 상황이죠.